안녕하세요. 오늘은 골프 스윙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하체 골반 회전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골반 회전이라는 것은 스윙의 강도와 정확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를 너무 늦게 시작하게 되면 스윙의 파워를 상당히 손실하게 됩니다. 또한 정확도가 크게 떨어지게 되어 공이 트랙을 제대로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백스윙 탑에 도달하기 이전에 하체 골반 회전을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한 백스윙 탑에 도달하기 전에 골반 회전을 시작하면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잘못된 스윙을 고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스윙 도중에 어깨 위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로 인해 스윙의 일관성과 정확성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백스윙 탑 이전에 골반 회전을 시작해서 골반과 왼쪽 어깨가 최대한 멀어지도록 하고 골반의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다운 스윙이 이루어지도록 반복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술을 완벽하게 실행하는 선수 중 한 명이 바로 로리 맥길로이입니다. 그의 드라이버 스윙을 분석해보면 그는 백스윙 탑에 도달하기 전에 하체 골반 회전을 시작하여 오른쪽 어깨를 올바르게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리의 스윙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의 하체가 먼저 움직이며 그 후 상체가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스윙의 파워와 정확도를 크게 높일 수 있는데, 이는 동시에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잘못된 스윙을 바로잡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로리의 드라이버 스윙을 함께 보며 오늘 배운 내용을 확실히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골프 스윙 개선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